자, 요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. 지금 풀고 있는 이 문제가 고등학교에서 나와요. 그래서 오늘은 문제를 대할 때 좀 니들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선생님이 삼 단계로 한번 생각해 봤거든. 자, 첫 번째로는 일단 문제를 천천히 읽는 거야. 정말로 소리내서 천천히 읽으면 문제가 훨씬 더 잘 들어와. 그 다음에 두 번째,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얘기인데 안 보이는 부분도 읽어내는 게 중요해. 예를 들면 가위바위보를 했는데 뭐 철수가 영희를 이겼다 이런 말이 나왔단 말이야. 그러면 비기지 않았다도 머릿속에 들어있어야 되는 거야. 우리 이기고 진다라는 말만 있는 게 아니라 비겼다라는 말도 있잖아. 그러니까 이겼다라는 얘기에는 비기지 않았다 이런 말도 들어있단 말이야. 그런 것들도 읽어내는 게 중요해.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죠? 초등학교 문제가 고등학교 때까지 다 이어져요. 그러니까 자신감을 갖고 풀어. 자, 그럼 진짜로 고등학교 연결되는지 한번 선생님이 문제를 몇 개 보여줄게요. 자, 요게 수능 특강이라는 고등학교 삼 학년 문제거든. 이런 것들 봐봐. 지금 니들도 풀 수 있을 것 같이 보이지 않아? 실제로 그래. 알겠지? 그러니까 지금 하는 것들을 문제를 꼼꼼하게 잘 해놓으라고. 한번 보자. 어느 가게에서 설탕을 이 킬로그램, 오 킬로그램, 칠 킬로그램의 포장 단위로 판매합니다. 이렇게 나왔어. 이 킬로그램, 오 킬로그램, 칠 킬로그램의 포장 단위로 판매합니다. 안 보이는 구석에 뭐라고 써 있는 거냐면 이 킬로그램가 엄청 많고 오 킬로그램가 엄청 많고 칠 킬로그램가 엄청 많다라는 게 여기 들어있는 거야. 이 가게에서 설탕 삼십이 킬로그램를 살 수 있는 방법이 모두 몇 가지입니까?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꼼꼼하게 하나씩 다 세는 거야. 뭐 예를 들면 이렇게 할 수도 있지. 이 킬로그램만 열여섯 개 있어도 되잖아. 삼십이 킬로그램 되니까. 그런 식으로 몇 가지가 있는지 살펴보는 거야. 요건 하나의 팁인데요. 큰 수부터 하는 거야. 알겠어? 우리 이런 거 있잖아. 옛날에 그런 문제 있지 않았나? 어떤 병이 있는데 막 이렇게 생기는 돌도 있고 요렇게 생기는 조금 작은 돌도 있고 요렇게 요렇게 흙 같은 애들도 이렇게 있어. 얘를 가장 많이 넣을 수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니? 라고 물어볼 때 이 커다란 거부터 여기다가 이렇게 넣잖아. 그리고 나서 여기 이렇게 넣고 여기다 이렇게 조금 조그만 거를 이렇게 다 넣는 거 아니야. 그래서 항상 경우의 수를 셀 때는 큰 거부터 해주는 게 훨씬 더 편해요. 자, 그럼 첫 번째로는 칠 킬로그램짜리를 몇 개까지 넣을 수 있나 이런 생각을 해보면, 자, 쌤이 열심히 그려놨어요. 짜잔, 엄청 많지? 자, 요거를 우리가 하나씩 가져와서 해보자고. 칠 킬로그램가 최대한 많이 들어가게 했어. 그랬더니 네 개 있었지. 그 다음에 오 킬로그램 들어갈 수 있어? 아니죠. 왜냐면 칠, 사, 이십팔이잖아. 이십팔 킬로그램가 되는 거니까 그럼 오 킬로그램는 안 되겠다. 이 킬로그램가 몇 개만 더 있으면 돼. 두 개. 됐죠? 그럼 이번에는 자, 요런 건 이렇게 표를 그리는 게 좋아요. 표를 그리면 좀 정갈해 보이고 우리가 안 헷갈릴 수 있단 말이죠. 그럼 이번에 칠 킬로그램를 세 개 한번 해보자. 그럼 여기다 이렇게 세 개. 그럼 얘는 몇 킬로가 된 거야? 이십일 킬로그램가 된 거야.
근데 우리는 삼십이 킬로그램라면서 그러면 우리는 십일 킬로그램가 남았네. 그러면 십일 킬로그램가 남았으니까 얘가 두 개 있으면 얘가 제일 작아봤자 이 킬로그램잖아. 그럼 안 되겠네. 이렇게 하나씩 다 하는 거야. 꼼꼼하게 해야 돼. 그러면 십일 킬로그램가 남았으니까 얘는 한 개. 그러면 오 킬로그램가 빠졌으니까 육 킬로그램가 남았네. 그러면 얘가 세 개 있으면 되겠지. 그럼 이번에는 얘를 이로 만들어 보자. 이로 만들면 이, 칠에 십사 킬로그램 이렇게 나왔어. 열여덟 이렇게 나오네. 그러면 열여덟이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생각해 보자. 쌤이 큰 거부터 먼저 하자고 그랬잖아. 그러면 만약에 얘네가 이렇게 세 개가 왔어? 그럼 얘는 어때? 십오 킬로그램지. 그러면 여기서 십오 킬로그램니까 삼 킬로그램가 부족하네. 근데 삼 킬로그램를 만들 재주가 없군요. 그럼 얘는 또 안 돼. 그럼 얘랑 얘랑 합하면 그럼 이 킬로그램짜리가 몇 개 있으면 되는 거야? 네 개 있으면 되죠. 이렇게 한번 만나보자. 요거 두 개니까 십사에 요거 두 개니까 십. 그 다음에 여기다가 플러스 팔 더하면 삼십이 킬로그램 됐지. 그럼 얘는 두 개고 오 킬로그램짜리도 두 개. 그러면 이 킬로그램짜리는 네 개. 이렇게 와주면 되겠다. 그 다음에 또 한번 생각해보자. 자, 칠 킬로그램짜리를 두 개 가져오면 십사니까 열여덟 킬로그램이 아직 남았다고 해서 십팔 킬로그램이 오를 두 개 써먹었어. 오를 이번에 하나만 가져와 보자. 요렇게 하나 가져오면 십삼 킬로그램가 남네. 근데 십삼 킬로그램를 이 킬로그램로 만들 수가 없지. 왜 안 되죠? 이, 사, 육, 팔, 십 이렇게 들어가니까 십삼은 짝수가 아니잖아. 그럼 얘는 이제 더 이상 안 되네. 그러면 이제 오 킬로그램짜리를 아예 없앨 수도 있지. 뿅. 이렇게 없애면 십팔 킬로그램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이 킬로그램에서도 있지. 이 킬로그램에서 어떻게 해주면 돼? 아홉 개 뽑으면 되네. 좋아. 그럼 얘는 아홉 개 이렇게 해주면 되겠다. 짝수로 끊어지면 이 킬로그램로 바로 갈 수가 있네. 좋아. 그런 걸 배웠어. 이번엔 칠 킬로그램 하나짜리만. 칠 킬로그램가 하나 있으면 삼십이 마이너스 칠이니까 그럼 얘는 이십오 이렇게 나오면 되겠다. 아, 요거 뭐야? 이십오니까 오가 다섯 개 있으면 되지. 여기에 하나 들어가고 오가 다섯 개 있으면 얘는 빵 이렇게 와주면 되겠다. 다섯 개는 이제 너무 많잖아. 그럼 또 줄어들 수 있는지 한번 봅시다. 그럼 이렇게 오가, 오가 네 개 있을 땐 어때? 그럼 여기는 이십칠 킬로그램. 그럼 삼십이에서 이십칠 킬로그램를 빼면 그럼 안 되겠네. 얘는 홀수로 남았으니까 안 된다고 그랬잖아. 그럼 이번에 얘를 세 개만 만들어 보자. 그러면 얘는 칠 킬로그램, 여기 있는 거는 십오 킬로그램. 두 개를 더하니까 이십이 킬로그램. 그럼 삼십이 킬로그램가 되려면 십 킬로그램가 남으면 되지? 십은 짝수가 맞죠? 십은 짝수가 맞으니까 이 킬로그램짜리 몇 개 가져오면 돼? 다섯 개 가져오면 되지. 뿅 이렇게. 그러면 십, 이십오, 삼십이 이렇게 나오네. 자, 그러면 여기는 하나, 여기는 세 개, 여기는 다섯 개 이렇게 와주면 되겠다. 여기에 홀수가 오니까 맞는 것 같아. 그렇지 않아? 아까 네 개 있을 땐 안 됐잖아. 그럼 이번에는 훅 줄여서 또 하나짜리를 만들어 보자. 그럼 얘네 두 개를 더하면 십이 킬로그램지? 전체는 삼십이 킬로그램. 그럼 얘는 이십 이렇게 남네. 짝수가 맞죠? 짝수니까 아까 이 킬로그램짜리가 몇 개 있으면 열 개 있으면 되지. 그럼 열 개를 이렇게 가져오면 되겠네. 되죠? 그러면 얘는 한 개, 얘도 한 개, 얘는 열 개 이렇게 있으면 되겠다. 자, 이제 그 다음 거 한번 봐요. 그 다음에 또 한번 생각을 해보면, 그럼 이번엔 칠 킬로그램가 하나도 없는 거 한번 해보자. 오 킬로그램랑 이 킬로그램짜리들로 한번 해봅시다. 귀찮아도 꼼꼼하게 이렇게 계속 해봐야 돼. 자, 그러면 얘가 하나도 없어? 그럼 오 킬로그램짜리를 오 킬로그램짜리를 최대한 많이 넣어보자. 몇 개까지 넣을 수 있어? 여섯 개 넣을 수 있는 거지? 육, 오, 삼십 아닌가? 그럼 얘가 삼십. 좋아요. 요렇게 해주면 되겠네. 그럼 얘는 여섯 개, 얘는 한 개. 그럼 오 킬로그램짜리 이제 한번 빼볼까? 하나만? 요렇게 하나 뺐어. 그럼 잘 생각해봐. 오 킬로그램짜리가 하나 빠지면 이 킬로그램짜리로 오 킬로그램짜리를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이 킬로그램짜리 몇 개를 가지고 오 킬로그램를 만들겠어? 없지? 아까 얘기한 것처럼 짝수가 남아야 되는 거야. 그럼 얘는 두 개가 빠지면 되겠네. 두 개가 빠지면 십 킬로그램가 빠진 거잖아. 그러면 얘는 몇 개를 더 가져오면 돼? 십 킬로그램를 얘를 만들어주면 되지. 다섯 개 가져와서. 그러니까 얘가 영이고 하나, 둘, 셋, 네 개. 네 개. 그 다음에 얘는 여섯 개 있으면 되겠다. 그러면 이번에 이제 계속 반복되면 되겠다. 영이고 홀수가 남으면 안 된다고 그랬어? 그럼 얘 두 개 만들어. 그럼 얘가 두 개가 되면 이렇게 가지. 그럼 또 마찬가지로 이 킬로그램짜리를 몇 개 가져오면 돼? 다섯 개 가져오면 되지. 그럼 십 킬로그램가 되니까 이렇게 가져오면 되겠네. 그럼 이 킬로그램짜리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. 열한 개가 있어. 됐죠? 자, 그 다음에 오 킬로그램짜리가 아예 없어도 되겠지. 여기 육, 사, 이 이렇게 하니까 여기 빵 가져오면 되잖아. 그러면 칠 킬로그램도 없고 오 킬로그램도 없어. 이 킬로그램 혼자서 삼십이 킬로그램를 만들면 되지? 몇 개 있으면 돼요? 열여섯 개 있으면 되겠다. 되죠? 일단 얘가 몇 개인지 답이나 냅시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. 열한 가지. 지구력도 있어야 되는 거야. 알겠죠? 고생 많았어요.